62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직무급 보수 제도에 대한 설명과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아까 앞에서 우리가 공무원의 어떤 봉급 체계에 대해서 봤죠. 직무급. 자, 그러면 직무 분석과 직무 평가가 반드시 실시돼야 된다. 직무급을 주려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겠죠? 네, 직무에 따라 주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어떤 직무 수행의 성과에 따라서 차등해서 이제 준다. 이거는 결국은 성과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1년 단위로 계약하는 제도다. 이건 결국은 연봉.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직무 수행에 있어 실질적인 능력과 연관시켜 개인의 능력을 발전시키는, 이거는 직능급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해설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직무급에 대한 여러분 해설들도 함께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이러한 직무급에 대한 특징이라든지 어떤 이런 보수 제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공무원의 그 보수 체계, 사람을 중심으로 주냐, 직무를 중심으로 주냐, 그 체계를 한번 머릿속에 잘 그려보시면은 이러한 설명들이 조금 더 잘 들어오실 겁니다.